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 run 여러 의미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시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run 기본적으로 달리다. 그것은 아마 아실 거예요. 따라서 여러 가지 응용된 표현을 다뤄보겠는데요. 첫 번째는요. I was running after that guy. 물론 여기서 run은 기본적 달리다의 의미가 그대로 있습니다. 그래서 running, 달리고 있었다, after, 후에. 그래서 run after라는 건 뒤쫓는다는 뜻입니다. Run after the guy 해서 물론 이때 달리다가 되지만 예를 들어 차를 타고 그 사람을 추적한다 해도 이 표현 쓸 수 있어요. 또 꼭 그 물리적으로 하진 않더라도 행적 같은 걸 추적하고 할 때도 쓸 수 있죠. 그 다음 문장입니다. I was running for student president. Run for 다음에 직함 이런 것이 나오면 일단 관사를 붙이지 않고요. 그 직에 출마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학생회장에 출마한다. 이것이 run for student president 이렇게 쓴 거죠. A two-night stay will run you one million won. Two-night stay, 이틀 밤 머무는 것이 너를 달린다. will이니까 달릴 것이다. one million, 백만 원. 느낌 잘 없습니까? 어떤 호텔이라든가 이런 곳에 이틀 머무시면 그 다음에 run이 그런 비용이 나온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원래 이 run이라는 게 금전 출납기 같은 거에서 계산하면은 이 영수증이 계속 쭉쭉쭉 위로 올라가잖아요. 그런 느낌을 가지시면 run이 느낌이 오시는데요. 결국 이 말은 이틀 머물면 백만 원이다. 상당히 고급 호텔이 될 수 있겠죠. 아니면 여기다 식사를 쓸 수 있어요. The meal will run you fifty thousand won. 그런 식으로 해서 식사하시면 오만 원입니다. 이럴 때도 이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문장입니다. The measure will reduce the risk of bank runs. 이번엔 은행이 달립니까? 그건 아니죠. 이때 bank run은요, 고객들이 은행에 찾아가서 돈을 한꺼번에 인출하는 겁니다. 대규모 인출 사태인데요. The measure, 근본 조치는 reduce the risk of, 어떤 위험을 감소시킬 거다. 은행의 대규모 인출 사태 위험을 감소시킬 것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문장입니다. One T V channel plays a lot of reruns. Reruns, 이럴 때는 다시 달리기, 재방송입니다. 한 티비 채널이 재방송을 많이 한다. 그때 play reruns 이렇게 표현하는 것도 눈여겨보시고요. 그 다음에요. Our cells run on glucose. 우리 세포는 달리게 한다. On. 뭐죠? glucose는 포도당인데요. 그럼 포도당 위에서 달린다. 가 아니라 run on 하면 on 이하를 연료로 한다. on 이하를 주식으로 한다. on 이하를 식사로 한다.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세포는 포도당을 원료로 합니다. 포도당을 먹고 살아가고 힘이 납니다. 그 내용이 되겠죠. 그 다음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The coronavirus has become a runaway train in our country. 요즘에 코비드 나인틴 또는 코로나십구 하는 건데요. 좀채로 줄어들지 않고 오히려 계속 심화되고 있네요. 코로나십구가 runaway train이 됐어요. 우리나라에서. 기차가 run away 된다. 그러면 도망간다? 이 말은 기차가 쭉 운행하는 가운데 속도가 어느 정도 유지되잖아요. 그런데 속도 제어 장치가 없거나 브레이크가 없거나 등등 해서 속도가 줄어들지 않고요. 계속 속도가 붙으며 굉장히 강한 세력을 가지고 강한 힘을 가지고 쫙 달려가는 기차, 통제가 안 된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나라에서 통제 불능 상태가 되었다. 이렇게 이해가 되죠. 자, 이렇게 오늘 여러분과 함께 run, 정말 표현이 다양하네요. 여러 의미가 있는데요. 이것으로 모든 표현이 끝나진 않겠죠. 다음 시간에도 run으로 이루어진 여러 실생활 표현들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